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미라클 모닝 TV 1000회 방송 특집으로 어윈 루처 목사님이 쓴 국가가 하나님을 잊을 때라는 이 책을 가지고 나치 독일로부터 배우는 7가지 교훈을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교훈입니다. 어윈 루처 목사님의 국가가 하나님을 잊을 때라는 책 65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의 수정헌법에 모든 사람은 법에 따라 평등하다고 했는데 이 법은 삶과 자유와 행복을 추구할 때 모두 평등하고 자유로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단어가 어떻게 쓰고 있느냐면은 모든 사람이 경제적 평등이라는 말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경제적 평등. 이것은 돈을 부자에게서 가져와 가난한 자에게 주어야만 모든 사람들의 부의 평등이라는 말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미국의 존경받는 대통령이었던 에이브러햄 링컨의 통찰력 있는 말을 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우리는 모두 자유를 선언하지만 같은 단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모두 같은 의미는 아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자유란 각 사람이 자신과 노동의 산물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지만, 반면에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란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의 노동의 산물을 마음대로 할 수 있음을 의미할 수도 있다. 같은 이름의 자유지만 서로 다를 뿐만 아니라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고, 그것들은 각각 당사자에 의해 자유와 폭정이라는 두 가지의 이름으로 불려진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유시장 경제체제는요, 모든 사람이 경제적으로 평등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잘못 해석해서 경제적 자유조차도 평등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회주의 국가, 전체주의 국가에 사는 사람들은 정부 규제와 법률의 노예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하여 시민은 법규를 준수하고 노동 할당량과 주정부가 통제하는 가격을 수용하고 정부가 공정을 추구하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기에 부자들에게 과도한 세금이 부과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여러분을 먹여주는 주인에게 순종하게 된다는 거죠. 선거철이면 후보들이 공약도 공약이지만 과거에 보면은 돈 봉투를 돌리는 일이 있었는데, 그렇게 돈을 뿌리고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의 수준이 어떻겠습니까? 그런 사람의 노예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말했듯이 우리는 모두 높은 보상과 편안한 삶을 원합니다. 내가 치른 노력과 대가에 관계없이 말입니다. 역사학자 데이비드 라우시는 히틀러 시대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히틀러는 임금을 낮췄다. 주 정부와 경제는 전체주의 체제 하에서 통합되었다. 독일 경제는 회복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다시 일을 시작했지만 개인의 자유는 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했다. 거의 모든 독일인의 생활이 나치 정권의 통제하에 있었지만 시민들 대부분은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언론에 의해 선전이 꾸준히 퍼져나갔고 총통의 대규모 집회, 행진 및 선물로 즐겁게 지내면서 독일 사람들은 자국의 재건에서 자부심을 느꼈다라고 했습니다. 히틀러는 집권 초창기는 경제를 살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가 한 약속은 다 실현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독일 국민들은 히틀러의 터무니없는 약속도 믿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듣고 보니까 기분이 좋거든요. 내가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나에게 혜택을 주는 사회보장제도, 의료보험 혜택, 이러한 혜택은 시민들을 사실상 더 많이 통제해야만 혜택이 간다는 사실입니다. 자유를 잃게 됩니다. 그 자유를 빵과 바꾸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히틀러는 유대인들이 몰살되어야 할 인간 이하의 기생충이다, 이렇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1932년 뮌헨에서 이렇게 연설했습니다. 유대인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인종이기는 하지만 인간은 아니다. 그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의미에서 인간이 될 수 없다. 유대인은 악마의 형상이다. 유대인은 국가의 인종적 결핵을 의미한다 라고 했습니다. 히틀러는 유대인을 동물과 같은 벌레와 같은 범주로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법을 만들어서 합법적으로 살해할 구실을 만들었습니다. 유대인들을 죽여도 그것은 범죄가 되지 않도록 법을 개정했습니다. 사람을 죽였는데 그것이 위반이 아니라는 법을 만든 이 사악한 사람입니다. 아돌프 히틀러는 유대인을 사람이라는 신분을 제거하려고 새로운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모든 법을 만들 수 있는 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유대인들이 동물보다 아래에 있다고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하인리히 히믈러는 자신의 친위대를 이용해서 유대인들을 멸절시키기 위한 청신호를 얻었습니다. 친위대는 법을 어기지 않고 유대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유대인을 죽이는 것은 그저 벌레 하나 죽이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위법이 아니었습니다. 해충을 죽인다고 재판을 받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악도 선이라고 부르면 선이 된다. 이게 히틀러의 말입니다. 사회주의자 히틀러가 국회를 장악했습니다. 국회는 히틀러에게 법안을 만들고 실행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히틀러가 곧 법이었습니다. 그 법의 힘은 엄청납니다. 그것은 합법적인 악이었습니다.
그래서 1935년 9월 15일에 뉘른베르크 법을 만들었는데 그 법을 통해서 유대인의 독일 시민권을 박탈했고 유대인과 아리아인 사이의 결혼 또는 성관계를 금지시켰고 법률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박탈, 많은 도시에서 또한 음식을 사거나 사업을 하는 것도 금지시켰습니다. 반역에 관한 법률도 만들었습니다. 자기들이 추구하려고 하는 제국의 의지와 목적에 어긋나는 것들은 모두 법으로 다스렸습니다. 언론의 비판, 제국의 정책을 반대하는 것은 반역으로 몰아넣었습니다. 1934년에 히틀러가 만든 법안으로 반역 행위를 처벌하기 위한 인민재판소를 설립을 했는데, 그러니까 입법부, 사법부를 자기들이 다 장악하여 통치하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5명의 판사를 세웠는데 이들 중 3명은 국가 전복 활동에 관한 특별한 방어 또 지식이나 국가의 정치적 경향에 밀접한 관련성을 고려해서 항상 히틀러가 인정하는 동료 중에서 임명했습니다. 재판의 절차는 비밀이었고 처벌은 엄중했습니다. 목회자들이 설교 시간에 히틀러에 대한 반대되는 말만 해도 설교 남용죄가 증오범죄가 되어서 고발되면 그들은 그 범죄로 잡아들이고 또한 그들을 도둑질을 했다거나 성적인 과실을 했다는 등 하위 증거물을 만들어 가지고 잡아 가두었습니다. 사회주의자, 전체주의자 히틀러는 목회자들을 멸시하고 경멸했던 사람입니다. 나중에 히틀러가 패망한 후에 뉘른베르크에서 히틀러의 신복들에 대한 전범 재판이 열렸습니다. 히틀러의 신복들은 법을 어기지 않았다고 그럴듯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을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도 그것이 의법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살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한 시대의 살인마, 전범인 아이히만은 사형을 집행하기 전 이렇게 항의했습니다. 나는 단지 전쟁법과 내 국적을 따랐을 뿐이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중요한 교훈을 몇 가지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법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법이 세워지면 국민들은 그대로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법을 만드는 사람들, 국회의원들을 잘 뽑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법의 기초는 무엇이어야 됩니까? 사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나라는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고 합니다. 어떤 나라는 히틀러처럼 생각하여 어떤 특정인에 대해서 죽여도 된다는 법안을 만듭니다. 북한 사회주의 법도 있고 또 대한민국의 헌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월드업이라고 하는 잡지를 보고 있는데 이 잡지에 실린 기사를 보면은 황교안 전 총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국가보안법이 필요하냐? 우리 형법에는 적국의 정보를 제공하거나 적국을 이롭게 하는 이적 행위를 하면 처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상이 적국입니다. 문제는 북한은 대한민국 땅을 불법 점거하고 있는 불법 집단이지 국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형법 적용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국가보안법은 이런 특수한 대상을 상대로 만든 법입니다. 국가보안법에서는 그런 집단을 반국가 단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 공산 집단은 한반도를 적화하려는 야욕을 가지고 있으므로 소위 적에 해당합니다. 반면에 북한 주민은 적이 아닙니다. 북한 주민에 대해서는 도와주고 인권을 보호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정권을 쥐고 있는 북한 공산 집단인데 국가보안법을 유지해서 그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호한 안보의식 속에서 단단한 대비를 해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국가보안법이 이래서 필요한 것이구나 라는 설명을 저도 이제 알았습니다. 국가보안법이 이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미국의 초기 법률이 만들어진 과정이 있습니다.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이제 미국에 왔습니다. 그들은 이제 예배의 자유가 심각하게 제한된 영국에서 왔죠. 영국 국교회의 형식적이고 엄격함에 반대해서 그들은 자유의 원칙에 기초한 국가 건설을 확고히 했습니다. 청교도들은 자유를 지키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만약 국가가 절대적이라면 국가가 최고의 입법자로서 하나님을 대신할 것입니다. 그래서 훗날 독립선언서와 그에 따른 헌법이 제정될 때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은 자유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뿌리를 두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자연신론자인 벤자민 프랭클린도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미국의 헌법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만든 것입니다. 그 법안에는 하나님은 모든 법의 근원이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그 헌법을 기초로 해서 우리나라의 헌법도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법의 심판을 받기 위해서는 1심, 2심 대법원의 판단이 있죠. 그런데 재판관에 따라서 해석 유무를 달리하여 구설수에 오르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대법원 위에 또 대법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늘의 대법원입니다. 하나님의 대법원입니다. 성경적 가치관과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만들어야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것이 바로 북한이고 중국입니다. 공산주의 체제를 갖춘 나라들입니다. 사회주의자나 전체주의 모순을 보려면 우리는 히틀러를 보면 됩니다. 히틀러를 연구하면 됩니다. 히틀러는 자신이 법이었습니다. 경제도 살리겠다고 해서 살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지만은 나중에 폭삭 망하고 말았습니다. 거짓말과 술수와 자기 합리화를 만들어 놓고 양심을 뒤로 한 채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는 사악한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는 히틀러 사회주의를 만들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국가 사회주의, 전체주의가 얼마나 잘못되었는가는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를 보십시오. 그리스를 보십시오. 차베스 같은 사람이 정권을 잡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다시는 히틀러 같은 이 사악한 정치인, 사회주의자 차베스 같은 사람이 이 나라의 정권을 잡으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성도 여러분, 대통령도 잘 뽑아야 하지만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도 잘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입법기관에 속해 있는 국회의원을 뽑을 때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선택하십니까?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을 선택하고 나서 그 사람이 무슨 법을 만들어 어떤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가도 잘 살펴야 하는데 그런 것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마음대로 법안을 만들어 버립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다수당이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분명히 그리스도인이 있을 텐데 국민이 볼 때 저 법은 잘못된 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법안을 같이 동조한다는 사실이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부동산법도 그렇습니다. 집값 올려놓고 세금도 부과하여 세금을 더 많이 거두어들이다 보니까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수십조가 더 들어왔다고 합니다. 레이건 11이라는 책에 보면은 정말 좋은 정치, 좋은 나라는 작은 정부이어야 하고 세금을 적게 거두어들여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을 짜고 입안을 하고 결정하는 다수당의 그분들은 하나님의 가치관보다, 성경적인 가치관보다 자기 정치 생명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짜 그리스도인이 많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잘 뽑아야 합니다. 홧김에 뽑으면 안 됩니다. 돈 준다고 우리 도시에 어떤 것을 세워주게 한다고 뽑아서도 안 됩니다. 그 후보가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 기본적인 인격을 가지고 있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차별금지 법안이나 차별은 받지 않아야 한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동성애법이나 기독교를 탄압하려고 하는 법안들을 그대로 인정하는 동성애 법안을 기획한 사람, 기획한 정당, 그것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성경적 가치관과는 반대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생각하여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교육감도 지역의 시의원이나 도의원이나 구의원들도 잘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날이 임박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자기가 다스릴 전 세계 통치 구조를 짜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방역 패스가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7년 대환란에 일어날 적그리스도의 세계에 들어갈 시스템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러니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주님 오실 날까지 올바른 사람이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잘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의 환멸을 느끼는 그리스도인이 많겠지만 정치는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외면하지 말고 참여해야 합니다. 독일 나치 히틀러가 주는 역사적 교훈을 잘 새겨서 이 시대를 볼 줄 알고 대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